안녕하세요. 탄소섬유 제품 성형을 함께할 귀염둥이 탄소알림이 카보니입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것은 탄소섬유 prepreg라고 해요. Prepreg란 pre-impregnated material의 준말인데요. 이 탄소섬유 prepreg는 탄소섬유를 매트릭스 수지에 미리 함침시킨 시트 형태의 제품으로 복합재료 성형을 위한 중간 재료예요. Prepreg는 흔히 CFRP라고 하는 탄소섬유 강화 플라스틱을 만들기 위한 핵심 중간재로서 다양한 성형공법으로 자동차, 항공, 우주, 레저 스포츠 등 각종 제품에 활용되고 있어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탄소섬유 prepreg를 이용하여 배드민턴 라켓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자, 이건 bladder tube라고 하는데요. 무게를 줄이기 위해 배드민턴 라켓의 내부는 텅텅 비어 있어요. 이 bladder tube는 나중에 라켓 내부에서 모양을 잡아주기 위한 풍선 역할을 할 거예요. 풍선처럼 한쪽은 공기가 들어갈 수 있고 한쪽은 막혀 있어야 합니다. 그럼 뚫려 있는 쪽으로 맨드렐에 끼워 넣어 볼까요? 잘했어요! 그럼 이번엔 라켓 크기에 맞게 미리 잘라놓은 두 장의 prepreg를 차례대로 돌돌 말아봅시다. 섬유 방향으로 더 높은 인장 강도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방향에 유의해서 배치해주세요. 길게 잘라놓은 prepreg는 나중에 라켓의 머리 부분이 되고 짧은 prepreg는 샤프트 부분이 될 거예요. 김밥 말듯이 잘 말아주세요. 자, 두 개 다 잘 마셨으면 맨드렐을 분리해주세요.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배드민턴 라켓의 모양대로 구부려주시면 됩니다. 머리 부분과 샤프트 부분이 만나는 목 부분을 중심으로 잘 감아주세요.
여기 라켓의 목 부분은 힘을 많이 받는 부분이기에 더욱더 신경 써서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미리 잘라놓은 prepreg로 충분히 여러 번 감싸서 튼튼하게 마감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예비 성형체가 만들어졌는데요. 이제 성형 단계로 넘어가야겠죠? 테이블 위에 놓여진 게 바로 성형을 도와줄 라켓 금형이에요. 금형의 머리 부분이 이렇게 조립되어 있는 이유는 라켓이 완성되었을 때 금형을 분리하여 쉽게 빼내려고 하는 거랍니다. 예비 성형체를 잡고 사전 이형 처리된 금형 안에 넣어보세요. 자, 이제 공기 주입구를 끼운 후에 위쪽 금형을 닫고 성형 장비로 옮겨볼까요? 금형이 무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이 장비는 hot press인데요. 탄소 복합재를 가압 및 가열 성형하는 장비입니다. 금형을 합판 위에 올리시고 공기 주입구에 호스를 연결해주세요. 호스는 공기 압축기에 연결되어 있고 5기압 이상의 공압으로 튜브를 금형 안에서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해준답니다. 이제 안전하게 문을 닫아주세요. 여기 가열 on 버튼이 켜져 있는 게 보이시죠? 제가 미리 켜놔서 150도까지 올려놓은 상태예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유압 on 버튼 눌러주세요. 최대 하중 50톤까지 작동되며 실린더를 위아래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유압 버튼이 항상 켜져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럼 합판을 올려볼까요? Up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중은 10톤으로 설정해놨어요. 자, 이 상태로 20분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벌써 시간이 다 되었네요. 이제 다운 버튼을 눌러 내려봅시다. 합판이 다 내려갔으니 유압 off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열 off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 냉각기 on 버튼을 눌러서 뜨거워진 금형이 식을 때까지 함께 기다려요.
자, 이제 금형을 꺼내고 성형이 잘 되었는지 열어볼까요? 먼저 문을 열고 공기 주입 호스를 제거해주세요. 그런 후에 작업하기 편하게 금형을 테이블로 옮기도록 할게요. 금형을 분해한 다음에 성형품을 꺼내봅시다. 어때요? 근사하죠? 거의 완성된 라켓에 가까워지고 있네요. 라켓을 잡을 수 있는 손잡이 부분을 조립해주세요. 검은색만 있어서 아직은 좀 디자인이 심심하죠. 스프레이로 칠해볼까요? 이제 라켓의 머리 부분에 구멍 뚫고 줄을 끼우면 멋진 배드민턴 라켓 완성! 이제 얼마나 잘 만들어졌는지 셔틀콕을 함께 치면서 테스트해봅시다. 셔틀콕을 15번만 쳐볼까요? 자, 갑니다! 직접 만든 탄소섬유 배드민턴 라켓을 사용해보니까 감회가 남다르죠? 앞으로 더 많은 스포츠 용품에 탄소섬유가 적용될 테니 지켜봐주세요. 지금까지 함께해줘서 고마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